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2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을 준비해 봤습니다. 꽃이 하나 달려있는 자색설 금산이 하나 있고요. 또 명명품 아주 품종이 좋은 품종들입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6번부터 10번까지 무명품이고요. 명명품 5종, 무명품 5종, 총 10종입니다. 1번은 황두화 일출봉입니다. 4촉입니다. 촉수가 많네요. 2번은 명황소 두 촉에 신화 한 촉 이렇게 화려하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에는 마한소 항아소심이죠. 꽃이 아주 예쁘죠. 6번에는 금산 자색설 꽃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상작 6촉의 꽃대 한경입니다. 5번에는 주금소심 채운이고요. 신화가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6번에는 서반단엽입니다. 7번에는 서반중투이고요. 8번에는 녹호산반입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9번에는 금계산반 녹호이고요. 10번에는 두아목 입변 단엽입니다. 이렇게 해서 10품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일출봉입니다. 일출봉 4촉이고요. 자마가 크게 이렇게 하나 앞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마 눈들 보이고요. 맨 뒷대에도 자마 눈이 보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2번은 명황소입니다. 명황소 이렇게 아주 맑게 항아소심인데요. 아주 맑게 이렇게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들 다 살아있고요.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자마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중간촉, 뒷대촉 자마 두 개 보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3번에는 마한소입니다. 마한소 세촉이고요. 전진전진 엄마촉 세촉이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자마눈 또 각 촉마다 자마눈 한 개씩 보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2번, 3번, 4번입니다. 4번은 맹명품 금산입니다. 금산 최상작이고요. 최상작의 6촉입니다. 둘, 6촉의 꽃대 한경입니다. 최상작 6촉의 꽃대 한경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탄악기들은 좀 있지만 뿌리들은 건강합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억수로 많습니다. 5번에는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채운 두 촉이고요. 신화가 이렇게 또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신화뿌리 내려져서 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6번에는 마루변 단엽입니다. 원래 이 품종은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인데 지금 현재는 모촉에는 서성으로 있는데 서반 단엽인데 지금 서성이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두 촉이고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가운데 벌바 하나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7번에는 서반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서반중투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서반중투 세촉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건강하고 자마가 이렇게 또 튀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움직이고 있네요. 8번에는 3반호입니다. 3반호이고요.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초세도 예쁘고 중배도 부르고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네요. 산반녹호, 아주 화려한 산반녹호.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하고 큰 자마가 하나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마도 두 개 보입니다. 큰 자마 하나, 작은 자마 두 개, 뿌리 건강합니다. 9번입니다. 9번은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화려한 항색으로 잘 발현되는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금계산반 녹호 뿌리 5가닥에 자마 움직이고 또 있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들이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는 뿌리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두아목 입변 단엽입니다. 두아목 단엽이고요. 이것도 산채 쪽에서 이렇게 이제 쭉 계속 나와서 벌브들 5개 남겨놓고 양쪽으로 전진이 지금 텄습니다. 양쪽으로 벌브 쪽에서 다시 전진들이 올라왔습니다. 뿌리 가닥수 둘, 여섯, 7가닥입니다. 짧은 뿌리까지 7가닥이고요. 벌브 5개 돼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아벤으로 이렇게 아주 잘 오가져 있습니다. 세력을 받으면 아주 좋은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잎끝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명명품 황두화 일출봉입니다. 황두화 일출봉, 꽃이 둥글둥글한 그런 두화의 황색의 두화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꽃이 아주 예쁘고 앙증맞죠? 황두화 일출봉 촉수가 많습니다. 네 촉이고 또 큰 자마가 하나 볼록해져서 움직이고 있고요. 올해는 꽃대를 못 달았습니다. 네, 내년에는 꽃대를 달겠고요. 올해 한 두세 촉 정도 더 올리고, 그러면 촉수도 많고요. 꽃대도 꽃대를 한 3, 4경 정도 올리시고 이렇게 하면 또 전시작품으로도 출품하실 수 있죠. 일출봉은 꽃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황두화이기 때문에 꽃을 피우시면 가격도 많이 상승이 되고요. 꽃이 달린 거하고 꽃이 안 달린 거하고 가격이 한 배, 두 배 차이 나죠. 일출봉이 촉수 많으면서 꽃들을 달면 상당히 가격이 50만원대 이상으로 가는 그런 난초입니다. 네 촉의 큰 자마 하나, 사이즈는 13에 0.8입니다. 금액은 20만원으로 책정하였고요. 전진 입장 깔끔하고요. 맨 뒤에 촉은, 맨 뒤에 네 번째 촉은 약간 모촉이고 이 끝이 살짝 타 있고요. 중간 촉에 키 큰 이 아이가 조금 이 끝들이 타 있습니다. 이 끝이 약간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입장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전진촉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모촉은 이 끝이 잘려 있고 전진촉 두 촉, 전진 두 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일출봉 종자목 하십시오. 금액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항아소심 명황소입니다. 꽃이 둥글둥글 하면서 꽃이 아주 풍만하고 단정한 그런 꽃이죠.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명황소는 이렇게 신화 때 올라올 때 아주 맑은 서로 올라옵니다. 아주 맑은 서로 올라오면서 꽃이 아주 예쁘죠. 아주 맑은 서로 올라오니까 소심은 아주 맑게 또 서로 올라오는 게 소심이죠. 전체적으로 잎장들도 서성이 있으면서 아주 맑게 서로 올라와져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명황소도 꽃을 달고 이러면 참 전지자 하의 부분에 또 꽃을 잘 발색시키고 그렇게 하면 예쁘죠. 명황소도 발색이 항아로서 발색이 또 잘 되는 품종입니다. 명황소 전진촉해서 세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신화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사이즈는 15에 0.7입니다. 15에 0.7입니다. 세 촉이라서 제가 금액을 20만원으로 책정하였다가 다시 18만원으로 조금 저렴하게 드리려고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금액은 또 신화는 그냥 따라가는 걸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3번은 마한소입니다. 3번 마한소, 꽃이 또 이것도 역시 항아에 꽃이 아주 풍만하고 단정하면서 꽃이 굵은 꽃이죠. 꽃이 아주 둥글둥글한 그런 아주 굉장히 예쁜 꽃입니다. 마한소가 굉장히 예쁜 꽃이고 고급 개체였는데 가격이 지금 참 많이 저렴해졌죠. 마한소는 꽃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또 촉수가 지금 세 촉이고 촉수 더 늘리고 이렇게 해서 꽃을 달면 아주 예쁜 꽃이 피는 그런 마한소 항아입니다. 꽃을 또 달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죠. 지금 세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있으니까 올해 5촉 만들어서 내년에 꽃대 올리고 그렇게 하면 또 될 것 같습니다. 전진 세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17에 0.8이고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전진 촉들입니다. 잎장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4번은 금산입니다. 금산 자색설이죠. 꽃이 아주 풍만하게 꽃이 아주 색감이 자색으로 색감이 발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색설, 홍자하 색설이죠. 약간 붉은 홍자하 색설이죠. 금산 지금 작 상태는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6촉입니다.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촉수도 많고요. 지금 올해는 꽃대를 한 경을 달았지만 지금 현재도 촉수가 많고 올해 또 각 촉마다 자마가 붙어 있기 때문에 자마 한 서너 촉, 서너 개 되죠. 그러면 또 촉수가 한 10촉 이렇게 되면 꽃대를 한 서너 다섯 개 정도 올리면 전시에 나갈 수 있는 품종의 크기입니다. 금산 6촉이고 꽃대 한 경이고 사이즈는 26에 0.9입니다. 26에 0.9이고요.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고 꽃을 다실 분, 또 올해 꽃도 절감하시고 내년에 꽃을 몇 경을 올리실 분 가져가셔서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전시작품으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5번은 채운입니다. 채운은 주금소심이죠. 주금소심 채운, 꽃이 또 주금색의 소심이면서 색화의 소심이죠. 꽃은 꽃사진 참고하시고 꽃이 예쁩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꽃이 예쁜 꽃이죠. 지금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신화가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어디 갔니? 이쪽인가? 지금 신화 큰 게 하나 조금 깊이 심어졌어. 이쪽에 있네요. 제가 조금 깊이 심는 편이라서, 깊이 심는 이유는 벌브를 깊이 심지, 약간 조금 깊이 심지 않으면 자마가 자꾸 밑달립니다. 그래서 조금 깊이 심어주는 거고요. 벌브를 약간 덮일 만큼 덮어줘야 신화들이 예쁘게 올라옵니다. 벌브를 노출시켜 갖고 키우는 분들을 보면 벌브가 쭉쭉 쭉쭉 옆으로 다 벌어져서 아주 신화들도 예쁘게 안 올라오죠. 그래서 이제 저는 좀 깊이 심는 편입니다. 자마가 또 신화가 이렇게 한 촉 성장해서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두 촉의 신화 한 촉 12에 0.65입니다. 자마 또 한 개 있고요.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금액은 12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신화 또 키우셔서 종자목 하십시오. 색화의 주금소심입니다.
6번에는 서반단엽입니다. 이 품종은 서반단엽 품종인데요. 지금 현재 이제 약간 무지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지금 발현되지는 않았는데요. 지금 마루변의 서반단엽 품종입니다. 변이 아주 둥글둥글한 그런 변에 마루변이면서 짝변이면서 마루진 변입니다. 변 둥글둥글하고 예쁘고요. 서반단엽으로 올라오는 품종인데 이제 지금 서반이 지금 보이지는 않고요. 약간 서성은 있습니다. 근데 무늬를 계속 세력받고 탄력받으면서 좀 이렇게 하면 서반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현재는 서반 단엽이 무지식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마루변 서반 단엽입니다. 종자목 하셔서 또 배양하시면서 무늬를 화려하게 한번 튀어 보십시오. 변은 육질은 아주 또 까랑까랑하면서 육질은 까랑까랑하면서 변이 아주 예쁘죠. 라사지도 잘 들어 있고요. 둥글둥글한 그런 변의 단엽입니다. 지금 현재는 무지식으로 되어 있어도 무늬를 한번 또 발색시켜 보시고요. 신화 때 이제 올라오면서 세력받고 이렇게 하면 서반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마루변의 서반단엽입니다. 품종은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벌버가 하나 있고요. 벌버가 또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세력받고 탄력받으면서 좀 잎장도 넓어지고 하면 상당히 좋은 품종입니다. 그리고 모촉에는 가운데 한 잎장 잘려져 있습니다. 가운데 쏙장 한 잎장 모촉에 잘려 있고요. 전지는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 라사지도 잘 들어 있고요. 마루변 단엽 금액은 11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에 벌브 하나, 8에 0.7입니다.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네, 7번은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아주 화려하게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무늬가 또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노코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잎장도 그렇고요. 무늬가 서반으로 잘 들어, 상색으로 서반으로 잘 들어 있으면서 노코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서반중투 꽃 꽃을 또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런 개체에서는 또 아주 좋은 꽃들이 피죠. 엽배와 꽃 두 가지가 다 되는 그런 서반중투이고요. 아주 맑은 서로 발현되어 있는 그런 황색의 서반중투입니다. 이 아이는 꽃을 한번 피우면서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고, 무늬 꽃 두 가지가 다 되는 예품입니다. 꽃이 안 피어도 엽배로도 아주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주 좋은 그런 꽃으로 좀 색감이 아주 좋아서 엽배로도 아주 좋겠습니다. 서반중투 전진전진 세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있고 사이즈는 13에 0.6입니다. 13에 0.5에서 0.6입니다. 금액은 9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서반중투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네, 8번은 노코 3반입니다. 노코 3반 호입니다. 노코의 3반 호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반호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반호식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고요. 모촉에 노코 무늬 잘 들어 있고요. 전진촉에는 세력을 받아서 이제 얘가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오면서 무늬가 더 짙게 발현되고 있는 중이고요. 햇빛을 좀, 빛을 좀 많이 주면서 아침 햇살이라든지 이런 빛을 좀 많이 주면서 배양을 하시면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발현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배가 부른 그런 스타일입니다. 노코 3반 호 아주 품종이 아주 세력도 받고 탄력을 받아서 아주 품종이 화려하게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노코 3반 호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큰 자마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고요. 작은 자마도 두 개 있고 큰 자마도 아주 왕건이 자마가 신화, 애가 신화 정도 되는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 15에 0.9입니다. 전진초 이렇게 세력을 받았습니다. 초세도 좋고요. 세력을 받은 노코 3반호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목대가 아주 굵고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중배가 불어서 또 잎변도 상당히 예쁜 개체의 그런 노코 3반 호입니다.
9번에는 금계산반입니다. 두화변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금계열 산반 녹호 아주 화려하게 발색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황색으로 진하게 화려하게 그렇게 발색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두화변식으로 이렇게 또 잘 오가져 있으면서 녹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잘 오가져 있죠. 두화변 형태로 잘 띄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금계열로 또 화려하게 이게 더 색감이 황색으로, 진한 황색으로 지금 들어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지금은 또 발색이 또 되고 있는 중이고요. 색감이 화려하게 신화를 올리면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오면서 금계열 화려한 그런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두화변 형태를 띠고 있고요. 배골이 안으로 모촉도 이렇게 보면은 배골이 안으로 약간 또 잘 오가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화변 형태를 띈 금계 산반 녹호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에 계속 배양을 하시면 아주 이거보다 더 화려하게 들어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녹호 금계 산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6에 0.7이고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금계열 산반 녹호, 두화변의 금계 산반 녹호입니다. 이번에는 두화목 입변 단엽입니다. 두화목으로 또 잘 오가져 있고요. 장단엽 형태를 지닌 그런 단엽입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배골이 아주 깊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아주 깊죠, 배골이. 배골이 아주 깊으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변이 아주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렇게도 보고요. 예, 이렇게 잘 아주 배골이 깊죠. 배골이 아주 깊은 그런 두화목 형태의 입변 단엽입니다. 나사지도 잘 들어 있습니다. 이게 배골이 너무 깊다 보니까 라사지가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라사지가 안으로 들어 있는데요. 하여튼 두화목의 입변 단엽입니다. 장단엽 형태를 지닌 그런 단엽입니다. 두화목의 입변 단엽 양쪽으로 신화를 올렸습니다. 가운데 벌버가 4개인가 5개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양쪽으로 신화를 올려서 전진전진족입니다. 전진전진족이고요. 벌버가 5개인가 또 있어서 힘을 실어주면서 양쪽으로 두 개가 처지지 않고 두 개가 비슷한 크기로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화목 입변 단엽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벌브 5개고요. 자마 눈이 3개가 있고요. 사이즈는 6에 0.6입니다. 6에 0.6이고요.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장단엽 형태의 입변 단엽입니다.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뿌리도 확인하였고 뿌리가 전체적으로 다 뿌리가 억수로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잎도 다 건강한 난초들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10품종 중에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요. 1번부터 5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6번부터 10번까지는 무명품입니다. 항상 저는 명명품을 앞으로 앞줄로 3종, 4종, 5종 이렇게 줄을 세우죠. 명명품하고 무명품으로 반반 섞어서 이렇게 판매를 항상 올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십시오. 난초 아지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